안녕하세요 여러분, 벨씨예요. 오늘은 병아리콩이 들어간 부드럽고 고소한 우유카레를 만들어 볼게요. 저는 4인분을 준비했는데 적게 드실 분들은 양 조절을 해주세요. 그리고 청양고추, 홍고추는 선택사항이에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달궈진 팬에 올리브유를 넣어주세요. 작게 자른 팽이버섯을 넣어주세요. 잘 볶아주세요. 팽이버섯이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면 계란 5개 품물을 넣어주세요. 스크램블로 잘 익혀주세요. 계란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제 삶아놓은 병아리콩을 먹고 싶은 만큼 넣어주세요. 병아리콩은 이미 익힌 거니까 살짝만 볶아주세요. 우유 3컵을 넣어줄게요. 물 1컵을 넣어줄게요. 물이 살짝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릴게요. 물이 조금씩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카레를 넣고서 조금씩 풀어줄게요. 저는 가족들과 같이 먹으려고 지금 4인분을 했거든요. 많으신 분들은 양 조절을 해주세요. 불을 조금 줄여줬어요. 중약불로. 다 됐네요. 불을 꺼주고 청양고추, 홍고추를 데코로 좀 올려줄게요. 이건 선택사항이에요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와, 진짜 맛있어요, <laughs> 여러분. 식사 대용으로 먹고 싶어서 병아리콩을 듬뿍 넣었더니 굉장히 포만감이 있네요. 그리고 계란과 팽이버섯 그리고 고소한 우유가 들어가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어요. 물론 밥 위에 얹어서 드셔도 돼요. 그럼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진짜 강추해요. 그럼 여러분 안녕!